부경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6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 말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7번 로켓고와 6번 킹브라더, 바깥쪽 8번 로열캐슬과 9번 미녀 검객까지 바깥쪽 4마리의 말들이 빠르고 안쪽에서는 3번 연승브라보와 4번 와일드인디가 가세합니다. 7번 로켓고가 이마신 차단하면서 단독 선행을 노립니다. 6번 킹브라더와 안쪽에 3번 연승브라보, 바깥쪽 9번 미녀 검객과 8번 로열캐슬까지 뒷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7번 로켓고 계속된 선두입니다. 바깥쪽 좁혀 나오는 9번 미녀 검객, 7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6번 킹브라더와 안쪽에 4번 와일드인디가 3, 4위로 4마리의 선두권 말들 먼저 3코너 접어듭니다. 7번 로켓고와 9번 미녀 검객, 안쪽에 4번 와일드인디, 6번 킹브라더까지 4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3번 연승브라보와 8번 로열캐슬이 3마신 뒤에서 중위 그룹, 하위권에는 2번 다이아포스와 1번 우리 좋은 날, 5번 BJ 스텀스입니다. 계속된 선두는 7번 로켓고입니다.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7번 로켓고가 경주 이끌고 있고 4번 와일드인디가 이제 바깥쪽 좁혀 나오면서 7번, 4번 두 마리 앞선 채로 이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안쪽에 7번 로켓고와 바깥쪽 4번 와일드인디, 4번 와일드인디가 선두 자리 꿰찹니다. 4번 와일드인디 선두에 9번 미녀 검객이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4번 와일드인디 가장 안쪽에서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9번 미녀 검객과 이를 추격하는 5번 BJ 스텀스, 바깥쪽은 6번 킹브라더입니다. 4번 와일드인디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다실바기수와 함께하는 4번 와일드인디 여유가 있습니다. 단독 선두 9번 미녀 검객을 위협하는 바깥쪽 6번 킹브라더입니다. 4번 와일드인디는 거리차 크게 벌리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바깥쪽 6번 킹브라더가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4번, 6번, 9번. 국산 6등급 1600m 경주였던 부경의 2경주 직선주로 들어설 때부터 4번 와일드인디가 빠르게 선두자리 꿰차면서 이번 경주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